최근 백일해가 확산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백일해의 어떠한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야 하는지, 그리고 많이 발생하는 이유와 치료 및 예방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 유월 일일까지 전국 백일해 환자는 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지난해 열세 명이 발생한 것에 비해 무려 백 배로 증가할 만큼 심각하죠. 지역별로는 경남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비율을 차지했다고 하네요. 즉 창원 지역에 백일해 환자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백일해가 무엇일까요? 백일해는 보르데텔라균에 의해 발생해 기침할 때 공기 중으로 튀어나온 비말을 통해 전파되는 질환입니다. 콧물이나 가벼운 기침을 하다 발작성 기침으로 진행되는데 백 일 동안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백일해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아직 뚜렷한 원인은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소문으로는 지금 백일해가 많이 발생하는 청소년 시기에 예방접종을 제대로 완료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말도 있고, 아니면 기존의 백신 정책이 잘못되어 이제는 새로 바꿀 필요가 있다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백일해에 걸리면 나타나는 증상은 초기에는 가벼운 상기도 감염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기침이 점차 심해져 구토나 끈끈한 가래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중기에 접어들면 무호흡과 청색증, 코출혈 등 더욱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회복기에는 기침 등이 점차 줄어들며 회복기까지 증상이 일 주나 이 주 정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 병은 전파력이 매우 강하여 한 명의 감염자로 인해 열일곱 명에게 전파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백일해의 기침 소리는 심한 기침 발작 후 좁아진 성대를 통해 강하게 숨을 들이쉴 때 특징적인 높은 톤의 우부프 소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백일해 예방접종은 어떻게 접종해야 할까요? 우선 백일해 예방접종에는 두 가지 제형의 백신이 있습니다. 칠 세 미만 소아는 DTaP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접종을 하고, 청소년과 성인은 Tdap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접종을 합니다. 생후 이, 사, 여섯 개월, 십오에서 열여덟 개월, 사에서 육 세에 DTaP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 접종을 하고, 백신으로 인한 면역은 마지막 용량 접종 후 오에서 십 년 시점에 감소하는 경향이 있기에 십일에서 십이 세에 Tdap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추가 접종이 권장됩니다. 신생아 백일해를 예방하기 위해 임신 이십칠 주에서 삼십육 주 사이의 임산부는 Tdap 접종이 권고됩니다. 요즘은 아이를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함께 육아에 동참하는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데 문제가 천구백육십구 년 이전에 출생한 노인의 경우 파상풍 예방주사는 맞았지만 백일해 예방접종은 하지 않던 세대이기에 Tdap 예방접종을 해주어야 합니다. 백일해를 치료하기 위해 먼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전문가를 찾아가고 처방된 항생제를 정확하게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집에서 기침을 유발할 수 있는 자극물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연기, 먼지, 화학 연기 등을 피하십시오. 가정에서는 깨끗하고 시원한 가습 미스트를 사용하여 가래를 풀어주면 기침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올바른 손 씻기를 실천하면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백일해는 일 년 내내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여름과 가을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방접종률을 높이고 보편적인 예방조치를 취하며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함으로써 모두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